마이크 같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눈이 참 많이 내렸어요. 오전 내내 함박눈이 내리다 그치다를 반복하더니 지금은 안 내리네요. 우리 큰아이 학교 시간이 돼서 데리러 나왔습니다. 조금 서둘러 가지고 공원을 가로질러서 가보려고요. 눈 내리는 공원이 어떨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가세요. 여기는 성내천입니다. 올림픽 공원을 감싸고 돌고 있는 개천이죠. 어, 성내천이에요, 저기. 어, 물에 보니까 새들이, 새들이 있어요. 줌인 해보겠습니다. 줌이 안 되네. 아, 첫눈에 이거 마이, 저 우산 들고 나왔거든요. 눈도 너무 많이 내리니까 옷도 젖고 바람도 맞고 이렇게 해주려고 우산을 들고 나왔는데 마이크로 써볼까요? <laughs> 지금 손 시려워서 장갑을 꼈거든요. 장갑 끼고 오늘은 어, 셀카봉을 들고 나왔습니다. 조금 이렇게 멀리서 찍을 수 있죠. 이거 마이크 같은가요? 어? 셀카봉을 들고 나와서 멀리서 조금 찍을 수 있으니까 어, 저 모자를 이렇게 푹 덮어, 덮어 써도 화면에 조금 시원하게 보일 것 같아요. 어떤가요? 호드득 호드득 눈 밟는 소리가 저한테는 들리는데 음, 진짜 올겨울에 눈이 많이 내리기는 할 건가 봐요. 첫눈도 그렇게 함박눈으로 내리더니 이게 아, 아 눈이 오는구나 하고 체감한 눈으로는 지금 두 번째거든요. 그런데 눈이 오다가 그치다가 오다가 그치다가를 반복했기는 하지만 내릴 때는 진짜 제대로 내렸어요. 소나무, 예. 소나무, 소나무 맞죠? <laughs> 소나무에 눈 쌓인 거 보이시나요? 너무 예쁩니다.
아, 나무에 눈이 정말 많이 내렸거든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추워요. 지금도 영하라 가지에 내려서 쌓인 눈이 이렇게, 이런 걸 상고대라고 하나요? 상고대는 근데 가지를 완전히 감싸죠. 어, 상고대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눈꽃이 제대로 올라앉았네요. 소복이 쌓였습니다. 나무 가지마다. 저가 수다방이니까, 아이고, 우산을 <laughs> 수다방이잖아요. 얘는 계속 마이크로 쓸까요? 어차피 들고 다녀야 되니까. 아, 수다방이니까 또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laughs> 어, 조금 더 이렇게 멀리서 찍어볼까요? 셀카봉이 있으니까 좋기는 하네요. 음, 지금 공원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한낮이고 다들 와! <laughs> 아, 깜짝이야! 미끄러질 뻔했어요. 와! 여기, 어, 여기 얼었다. <laughs> 아, 잘 재밌는데요. 쭉 길이 미끄러워서. 이 길이 얼었어요. 느껴지시나요? 슝! 아, 깜짝이야. 아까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했는데. 아, 그래도 제가 아직 유연성이 살아있나 봐요. 넘어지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찍는 게 옛날에 얼짱 각도죠. 약간 사십오 도 각도? 사십오 도 각도에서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올려다보나? <laughs> 어, 셀카봉 있으니까 이렇게도 해보네요. 어, 마이크. 어, 눈이 그래도 한 삼, 삼, 사 센티미터는 쌓인 것 같아요. 지금 공원 아닌데. 아, 저 함박눈이 내렸을 때 못 나와본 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저는 지금 눈만 오면은 나가서 놀았는데 애기들이 어리고 그렇다 보니까, 아니 감기만 안 걸려도 조금 현관 앞에만 나와서 눈을 좀 느끼면서 이렇게 놀 수도 있었을 텐데, 아이고, <laughs> 감기에 걸려가지고 애들이 다 못 놀아요. 저희 둘째가 아직도 감기거든요. 음. 하.
눈이, 어, 걸으니까 땀나네요. 아침에 좀 추웠거든요. 아침에 큰애 학교 보내고 올 때는 바람이 엄청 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추웠습니다. 추워가지고 지금 나올 때는 조금 약간 안을 좀 더 따뜻하게 입고 나왔는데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 봐요. 안 추워요. 너무 따뜻하게 입고 나왔나? 핸드폰을 맨날 오른쪽으로 들고 찍는데 오른손잡이라 오늘은 셀카봉이 있으니까 왼손으로도 들고 한번 <laughs> 다른 각도에서 찍어볼게요. <laughs> 아, 또 가까워졌다. 아니. 아, 저 전에 옛날에 저희 친정엄마랑 진짜 눈만 오면 나가서 뛰어놀았거든요. 눈사람 만들고. 지금 딱 생각나는 게 어떤 게 있냐 하면요. 생각나는 게, 어, 예전에 그때 한 십 년 넘었겠어요. 십 년 전인데 새벽에 눈이 엄청 많이 내린 거예요. 함박눈이 그, 그 전에 쌓여있던 눈에 함박눈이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아마 그때 서울에, 어, 적설량이, 음, 십오 센티미터 넘게 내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엄청 많이 내려서 이렇게 버스 정류장 이렇게 내리면 발이 이렇게 푹 들어가는 정도? 그렇게 눈이 내리는 날이었는데, 어, 새벽에, 새벽이었을 거예요. 아마 일찍 일어난 것도 아니었고 엄마가 일찍 깨웠었을까요? 그때 시간이 두 시? 새벽 두 시? 두 시, 세 시, 어, 한 시인가? 어쨌든 열두 시는 넘었었어요. 열두 시 넘었어서 저가 친정집이 대치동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코엑스를 밤에 엄마하고 동생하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중무장하고 엄청 따뜻하게 입고 코엑스까지 걸어서 갔다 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발은 춥더라고요. 근데 엄청 재밌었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겨울에 유모차 타고 그 아이를 유모차 속에 따뜻하게 해서 산책시켰던 이야기 했잖아요. 여름에는 제가 어떻게 하고 다녔을까요? <laughs> 여름에는 또 너무 더운 날에는 더워, 너무 더운 날에는 어른도 힘들죠. 그래서 너무 더운 날 말고 적당하게 더운데 날씨 맑은 날? 왜 더운 날, 여름에도 미세먼지 많잖아요. 근데 적당하게 더운데 날씨 맑은 날, 더운데 나가고 싶을 때, 그때는 또 어떻게 나갔냐면 그 아이스팩 있잖아요. 음식 냉, 냉장 보관해가지고 이동할 때 쓰는 아이스팩 되게 많이 있죠. 여기저기서 많이 받으니까 집에 그게 쌓여 있는데 큰 거를 하나를 판판하게 얼려서, 어, 유모차 등받이, 유모차 등받이에 보면 메쉬 커버라고, 어, 엄마들 아실 거예요. <laughs> 메쉬 커버, 그 메쉬 시트에서 아이들 땀나지 말라고 쓰는 게 있거든요. 그 등받이 뒤로 그걸 뒤에 받쳐 놓으면은 등이 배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메쉬 커버 뒤로 그 아이스를 넣고 바닥에, 메쉬 커버 바닥에 엉덩이 쪽으로는 방석처럼 아이스 하나를 깔고 그 다음에 양 옆으로 하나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등이 시원하고 엉덩이가 시원하니까 애가 조금 덜 더워해요. <laughs> 그래서 걔 하루 한, 한두 시간 정도는 낮에도 그렇게 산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더운 한낮에 말고, 어, 해가 조금 이렇게 넘어가서 그늘이 있을 때, 그래도 뭐 애들 데리고 다니면 조금 더워하고 그럴 때, 그럴 때는 아이스팩을 그렇게 썼습니다, 저는. 자전거 동호회 분들이신가 봐요. 어, 자전거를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앞바퀴 드는 기술을 시전해 보였는데요. 저도 예전에 한창 자전거 탈 때 앞바퀴 꽤나 들어본 적 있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낮에 지금 하나도 안 추워요. 포근하고 좋네요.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 쌓인 눈 밟는 것도 좋고, 어, 햇살이 되게 포근해서 더 좋고, 근데 공기는 조금 나쁜 것 같아요. 음, 그냥 미세먼지 보통 수준이네요. 이렇게 미세먼지를 항상 확인을 하고 다녀야 되다니 슬프네요. <laughs> 그래도 겨울에 맑은 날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은 추워야죠. 추워야 겨울이죠. 추우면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날씨가 맑더라고요. 옷을 따뜻하게 입고 아무리 추운 날씨라도 조금씩 걷거나 산책하시면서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함박눈 내리는 게 너무 기분 좋아서 셀카봉까지 들고 나와서 찍어본 영상입니다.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